안녕하세요, 리얼카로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진짜 머슬카 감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2016년식 머스탱GT 쿠페입니다. 보기만 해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차량이죠. 8만 7천 킬로 주행의 무사고 차량으로 성능 점검 결과 누유나 이상 전혀 없는 아주 관리가 잘 된 컨디션입니다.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이라 관리 이력도 확실하고 실내외 상태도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오너분이 애정을 갖고 꾸준히 관리해온 게 바로 눈에 보이는 차량입니다. 머스탱GT 하면 뭐니뭐니 해도 그 묵직한 배기음과 강렬한 주행감이 매력인데요. 실제로 타보시면 V8 엔진 특유의 파워와 안정적인 밸런스 덕분에 주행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 여기에 크루즈 컨트롤, 차간 거리 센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버튼 시동 등 편의사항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서 데일리 카로 쓰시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 차량은 저희가 직접 매입하고 직접 상품화한 뒤 다이렉트로 판매하는 구조라서 중간 판매 수수료나 불필요한 부대 비용 없이 전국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머스탱 GT를 찾고 계셨던 분들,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시면 훨씬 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주행감도 좋고 관리 상태도 탁월한 만큼 머슬카 감성을 찾는 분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직접 차량 상태와 거래 과정까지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차량 가격 대비 컨디션 정말 잘 나온 머스탱입니다. 머슬카 입문용으로도 세컨드카로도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